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43장 18절에서 19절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43장 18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아멘. 유튜브에서 그 쓰레기를 치우면서 돈을 버는 어떤 청년의 이야기를 영상으로 본 적이 있습니다. 정말 어떤 집을 청소를 하는데 그 방 안에 쓰레기가 얼마나 많은지 아주 그냥 발 디딜 틈이 없을 정도로 쓰레기가 아주 가득가득 채워져 있더라고요. 이게 혼자서 이제 하다가 도저히 감당이 안 되니까 결국은 아마 청소업체를 불렀던 모양이에요. 정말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그 정말 쓰레기를 잔뜩 쌓아놓았더라고요. 그 영상에서 얘기하기를 이런 사람은 그냥 게으른 게 아니라 그러더라고요. 그냥 게으른 게 아니라 병을 앓고 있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영상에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장 강박증이라고 하는 병을 앓고 있는 것이라는 겁니다. 이게 정도는 다르지만 우리 주변에도 물건을 이렇게 왜 쉽게 못 버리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낡은 옷이나 물건들을 이렇게 버리지를 못하고 계속 쌓아두기 시작하는 거죠. 뭐 화장품이 다 써도 버리지 못하고, 가전제품 같은 거 고장 나도 버리지 못하고, 계속 물건들을 방에 혹은 집에 이렇게 계속 쌓아두는 거예요. 이렇게 다들 얘기를 해요. 언젠간 쓸 때가 있을지도 몰라. 이건 나한테 정말 의미가 있는 물건이야. 근데 이제 이게 단순히 버리고 뭐 안 버리고의 문제가 아니라, 정리하고 안 정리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버리지 못하는 그 마음 그 속에는 어떤 두려움이, 일종의 두려움이 숨어 있다고 그래요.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종의 약한 저장 강박증 같은 그런 증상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물건을 붙잡고 있다기보다는 기억과 감정을 붙잡고 있는 건데, 과도하게 붙잡고 있는 거죠. 지나치게 붙잡고 있는 거죠. 그걸 버리지를 못해요. 이 물건을 버리게 되면 존재 자체가, 내 존재의 어떤 일부가 사라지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비우고 버리면 뭔가 허전해지고 공허해질 것 같은 그런 두려움이 존재하고 있는 겁니다. 이 신앙생활에도 이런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버리지 못하고 쌓아두는, 이 마음속에 쌓아두는 영적인 짐들이 있습니다. 과거에 누군가에게 받았던 어떤 상처 같은 것들, 예전에 실패했던 일에 대한 어떤 죄책감, 후회, 누군가의 관계 속에서 이렇게 좋지 못했던 관계들, 그걸로 인한 분노 혹은 후회, 이런 감정들, 여러 가지 그런 짐들을 우리의 마음속에, 마음의 방에 가득가득 계속 쌓아놓고 사는 거예요. 문제는 뭐냐 하면 이런 것들이 가득 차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은혜를 주시려고 해도 더 이상 들어올 자리가 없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하나님 말씀에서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18절에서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이 말씀은 단순히 그냥 과거 그냥 잊어버려 이런 뜻이 아니고요. 기억을 깨끗하게 지워버려 이런 뜻이 아니고 과거의 기억에 묶여서 살아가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언제나 늘 과거의 아픔들을 붙잡고 반복해서 재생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현재를 살아가죠. 아, 그때 그렇게만 하지 않았더라면, 아, 그 사람만 아니었더라면, 그때 그런 일만 없었더라면 지금 나는, 계속 이렇게 과거를 붙잡으면서 현재를 제대로 살아가지 못해요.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긴다고 말은 하지요. 그러나 실제로는 과거를 쌓아놓고 붙잡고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 10년 전에 자기를 비난한 그 말 한마디를 못 잊어가지고 아직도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그 말 때문에 아직도 새로운 관계를 다른 사람과 맺지를 못해요.
또 어떤 분은 예전에 실패했던 그 일을 계속 마음에 담고 살아요. 그래서 늘 아휴, 나는 역시 안 될 사람이야. 난 이 정도밖에 안 돼. 난 늘 이런 식이야. 그 죄책감, 자책감 때문에 다시는 또 어떤 것을 시도하는 것에 대해서 늘 주저하죠. 영적 저장 강박증. 마음의 방 안에 쓸모없는 그런 낡은 그런 죄책감과 후회를 쌓아두고 사니까 하나님이 아무리 새로운 은혜를 주시려고 해도 받아서 그것을 쌓을 자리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서 새로운 이야기를 쓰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인생을 통해서 새로운 미래를 창조하기 원하십니다. 19절에서 말씀하셨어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본문은 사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을 때 하셨던 말씀이에요. 그들의 가장 큰 고통은 과거의 영광을 잃어버렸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자긍심, 성전에 그에 대한 자부심 다 무너졌죠. 조국도 없어졌습니다. 모든 영광이 다 사라져버렸습니다. 포로의 신분으로 국적 없는 백성으로 비참하게 살고 있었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그렇게 과거의 영광만 바라보면서 계속 좌절하며 살고 있는 것을 원치 않으셨어요. 그래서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할 것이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과거의 감옥에서 꺼내기를 원하셨습니다. 과거의 영광만 맨날 생각하면서 실패와 아픔만 붙잡고 있고 널브러져 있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하나님은 원하지 않으셨어요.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과거의 짐들, 생각들을 내려놔라. 이젠 좀 다 버려라. 옛날 일에 좀 묶여있지 마라. 내가 새 일을 행할 것이다.
과거를 붙잡고 있으면 맨날 후회 속에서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 시선을 두고 하나님의 행하실 일들을 바라보면 여러분의 미래가 열릴 것입니다. 사실 영적 저장 강박증은 믿음의 결핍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의 내일을 책임지신다고 하는 확신이 안 서니까, 하나님이 나의 오늘을 책임지신다는 믿음이 없으니까 우리는 자꾸 어제의 것만 붙잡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라. 쓰레기로 꽉 찬 집에서 우리 살 수 없잖아요. 집을 깨끗이 정리하고 비워야 되잖아요. 그렇듯이 오늘 아침에 여러분의 마음도 깨끗이 정리해 보십시오. 버려야 할 것, 내려놔야 될 것, 잊어야 할 것들을 주님께 다 맡겨드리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위해 새로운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광야의 길을 내실 것이고 사막의 강을 내실 거예요. 그 하나님이 여러분의 영혼에 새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